V를 날려본다. 엄지척은 하지 말지 그래. 올라간다는 수신호이다. 바닷속 탐방을 마치고 상승하는 시간. 처참하다. 영혼 탈출.
맥주를 먹으러 들어왔는데 와인 세트를 시켜버렸어요. 여기 제주시청이에요. 혼밥을 하러 찾다가 여기 테라 생맥주가 이천팔백 원이라 써있길래 들어왔는데 무슨 와인 세트가, 자, 저 깜짝 놀랐지 뭐예요? 뭐 다른 가격도 저렴한데 어, 와인 세트가 이게 만 구천구백 원에 알리오올리오에 와인 한 잔, 한 병까지 주는, 뭐 엄청 좋은 와인은 아닌 것 같지만 또 혼술을 그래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라? <laughs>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 어, 제가 바다를 들어갔다 와서 그런가? 뭐가 검었지? 네, 이렇습니다. 오픈을 해봤는데 나름 향이 나쁘지 않습니다. 음, 뭐 한 병을 준다고? 희한하네. 맥주를 먹으러 들어왔는데 와인 세트를 시켜버렸어요. 만 구천구백 원에 알리오올리오의 와인 세트라니. 그것도 보틀? 이게 무슨 일이람? 본의 아니게 굉장히 어, 헤비한 낮술이 될 것 같아요. 맥주 한 잔 먹으러 들어왔는데 <laughs> 와인 보틀을 한 병 시켰다. 그런데 맥주도 먹고 싶어서 일단 맥주도 한 잔 주문했습니다. 아, 어, 알리올리오랑 와인에 만 구천구백 원 가격이 해자. 결국 맥주도 시켰어요. 왜냐면 맥주도 먹고 싶으니까. 맥주 가격도 저렴해. 이게 뭐지? 희한하네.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알리올리오 맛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아주 맛있는 건 아닌데. 따끈따끈해서. 알리올리오 맛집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하필 제 샐러드 시키고 메인을 딴 거 시키고 그랬나봐. 배고프니까 그냥 먹는다.
야, 잘 가. 와인 냄새 맡고. 응, 맛있는 거 먹고 싶었는데. 술을 먼저 택한 내 잘못이지. 술이나 먹자. 자, 맥주 한 잔 순삭. 이제 와인을 먹어보겠습니다. 와인 마실 차례. 미리 따놨죠. 한 잔 셀프로 따라보고. 오. 아, 이거 혼자 한 병 비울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안주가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아, 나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러분, 현재 스코어입니다. 어우, 파스타 맛없다 그러더니 엄청 잘 먹었어. 먹다 보니 이게 맛있는 이상한 <laughs> 느낌이 있네요. 내가 술 취해서 그런가? 와인 이 정도 먹었고, 맥주 한 병은 아까 맥주 한, 맥주 한 병이래 자꾸 맥주 한 잔은 아까 다 먹었고. 오늘 제가 가기로 가려고 생각한 이자카야가 있었는데요. 아, 오늘 과연 갈 수 있을지. 와인 한 병을 과연 다 털 수 있을지. <laughs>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직 일러요? 아직 일러요? 시간이. 아직 해도 안 졌다네. 아, 비가 오더니 비가 안 오네. 비가 좀 오지. 술 맛나게. 아무튼 열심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었습니다. 오, 파스타는 이제 끝. 안주가 모자라서 버터구이 오징어를 달라고 했어요. 배가 너무 불러. 제 안주와 함께 나머지를 털어보자. 음, 이 집 버터구이 오징어 맛, 맛집이네. 음, 오징어 그 가성비 취해갑니다. 여러분, 다 마셔갑니다. 추가 안주도 거의 끝. 나는 해롱해롱. 다 먹어갑니다. 와인 한 병 털털털. 아, 원래 가려고 한 이자카야가 있었는데 망했다. 여러분, 결국 저는 와인 한 병을 다 털었습니다. 안주도 다 털었고요. 저는 되게 취했네요. 아, 나는 오늘 가, 꼭 가고 싶은 <laughs> 이자카야가 있었는데 아마 못 갈 듯. 일단 음, 아무튼 숙소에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람. 역시 나는 계획 없어. 아니, 계획하면 뭐해. 계획대로 되질 않는 걸. 음. 아무튼 와인 한 병 콜. 와인 한 병을 다 털었습니다. 끝, 끝, 끝. 여러분, 저 클리어했습니다. 와인 한 병 끝.
한 병 다 털. 우, 열일했다, 열일했어. 여러분, 저 다 먹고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만 팔천칠백 원 나왔어요. 와인 한 병에 알리오올리오 그리고 버터구이 오징어까지 먹고 나왔는데, 아, 심지어 맥주 한 병, 맥주 한 병, 한 병 아니라 맥주 한 잔까지 테라 생맥주 먹고 나왔는데, 와, 이 가격 무슨 일이에요? 가성비 짱 인정합니다. 여기 가성비 맛집이네요. 혼술도 괜찮아요.